오늘 이번에 업데이트 되었던 1.1버전 업데이트 내용, 이벤트 같은 거 싹 다 훑어보고 신규 캐릭터까지 뽑아서, 물론 이미 뽑았지만 또 써보는 것까지 해서 한번 싹 다 둘러볼 예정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졸업 논문이나 하나
사실 이미 뭐 클리어는 다 해놨어요. <laughs> 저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다 진짜 했어. <laughs> 하지만 한 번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저도 이제 메인 이거 이벤트 스토리 같은 경우는 아직 다 제대로 안 봐가지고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잠깐 간단하게 정리되자면요, 여기 카페 쪽에 공식 내용들이 있는데 이벤트 스토리 일단 지금 열려있는 거 방금 보신 대로 열려있고요. 여기서 지금 상점에서 여러 가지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이 게임이 정말 큰 장점 중 하나가 캐릭터, 이벤트 캐릭터 나오면은 그 해당 캐릭터 육성 재료를 여기서 굉장히 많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돌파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게다가 이번에 이미 사버렸는데 이 의지, 이것도 현재 멜라니아 캐릭터의 전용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전용 의지입니다. 이거 말고도 이제 뽑기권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통찰 뚫어줄 수 있는 재료들, 그리고 꾸미는 이것들을 황무지 꾸미는 이런 것들도 판매를 합니다. 교환 보상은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앞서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에 EJ 궤도의 문제집이라 해서 여러가지 또 이벤트가 있습니다. 일단은 궤도의 문제집 같은 경우는 다 푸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퍼즐 같은 거 풀입니다. 퍼즐 같은 거. 이거는 제가 업데이트 당일날 한번 푸는 방법 같은 거 생방송도 진행한 적이 있는데, 다 하시면은 또 보상이 있으니까 다반 보상으로 에너지가 있으니까 요거는 쉬워요. 요거는 왜 쉬워요. 요건 금방 하실 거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이겁니다. 이게 이제 박물관 내용, 이게 스토리 같은 거 연관되면서 멜라니아 보이죠? 이쁘네. 사실 멜라니아 이 모습도 따로 스킨 냈으면 좋겠을 텐데 이뻐가지고.
좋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보시면은 선택지가 어떤 거에 따라서 이거 잘 보아야 됩니다. 이거 무지성으로 하면은 포인트가 안 쌓여가지고 보상 다 타먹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 내가 범죄와 거리가 먼 관람객을 연기하는 중이라고 가정해보자. 그럼 당직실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요. 화재 경보기를 올린다. 불만을 호소하며 귀찮게 한다. 화재 경보기를 당직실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불만을 호소하며 귀찮게 한다? 아, 맞네요. 소란표기 괜찮은 분야별. 요거 잘못 얘기하면은 오히려 까입니다.
보안요원에 말을 건다. 감시 카메라에 사각을 찾는다. 아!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행동 초기화를 통해서 다시 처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끝나면 아시겠지만 이 포인트를 쌓아야지 이 A, C, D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가지고 A를 목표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보상을 우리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벤트는 뭐 대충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이벤트가 지금 탐색 모드 열려야 되거든요. 사실 이거 지금 덜 열렸어, 더 열려야 되거든요. 지금 자 여기 보시면은 과거의 트로피에서 찬란한 모임 라고 해서 여기는 행동력 소모 안 하고 하는 건데 좀 특이한 기믹을 사용해가지고 11대 열리거든요. 여기서 보상이 애플 코스튬, 네, 공짜 코스튬이랑 또 여기서 육성 재료들도 얻을 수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피클즈 픽업이 이때 열리는데 그때 피클즈를 요걸로 또 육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 말고도 또 여기 스토리 이벤트도 열리고요, 이때. 그리고 피클즈 의역이라 해가지고 여기서도 피클즈 이벤트가 다 열리게 돼요. 그럼 닫힌 거 있죠? 이거 다 열리게 됩니다. 지금은 안 열렸고 피클즈 픽업 할 때 멜라니아 픽업이 끝나고 시작이 될 겁니다. 네. 지금 제가 사실 멜라니아가 지금 있어요.
로즈 선생님.
여러분들 3통찰도 지금 하면 됩니다.
무슨 일이라도.
하고 나서 지금 컨텐츠 진행할 예정인데 지금 업데이트 되자마자 바로 달려가지고 뽑았는데 지금 또 광고 방송이기도 하니까 멜라니아 또 이돌파 하면은 멜라니아 성능이 좀 많이 올라갑니다. 이 형상 효과가 이게 궁극기 쓰고 심해 손실이라고 해가지고 신의 손실 해가지고 이거 스택이 올라가는데 이거 하나 올라가서 좀 많이 좋아요.
무슨 일이라도.
그래서 이돌파를 이 형상을 노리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떴다. 픽둘만 아니면 돼. 픽둘만 아니면 돼. 일단 5성 까보고. 디케 좋아요.
정숙하시오.
제발. 오?
이번 임무는 내가 맡을게.
이건 이득인데?
고마워, 보스. 난 아난리라고 해.
안 할 리 없었거든요.
아난이라고 그냥
<laughs> 오케이. 이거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까비. 일단은 확천이라서 하나. 마를린은 확정, 아, 마를린이래. 멜라니아 확정입니다. 일단
계획에 없던 만남이잖아.
이렇게 해서 1돌파입니다. 2돌파 이 형상을 지금 노리기 때문에 아, 나와줘. 여기서 안 나와주면 나 끝이야. 어? 나왔다. 에이, 설마 또 픽돌이겠어?
바로 까! Good. 됐습니다.
계획에 없던 만남이잖아.
성공! 휴. 베이비 블루까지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 형상 됐습니다.
어? 무슨 일이라도.
이제 이 형상 하면 확실히 세져서 이 형상입니다. 네. 이 형상까지가 정말 많이 세지고 이 이상은 뭐 개인 만족인 것 같아요. 네, 필살기가 이제 좀 많이 쓰게 돼요. 얘가 이제 신의 솜씨 이게 강화 보시면은 멜라니의 다음 주문이 강화되는 건데요. 적용 후 1stack 감소인데 원래 1stack만 올라가는데 이 형상이 2stack이 되면서 보시면은 신의 솜씨가 있을 때 열정을 강탈합니다. 하나. 열정이 막 엄청 찹니다. 거기다가 이제 통찰 패시브로 정해진 계획 1stack 술식의 위력이 올라갑니다. 총 6stack인데 이게 계속 계속 쌓여가지고 궁을 쓰면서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궁이 강력해집니다. 플러스 이번에 배포로 주는 오락지상주의를 사용한다면은 최종 수식이 올라가면서 위력이 올라가면서 또 사용할 때마다 스택이 증가하면서 강해집니다. 이렇게 멜라니아가 장기전을 갔을 때 굉장히 강력해지는 그런 친구라고 할 수 있겠고 3통찰도 준비해놨으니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요거 가지고 이제 사용할 때가 가상 목련 써봐야겠죠?
솔직히 말해서 그 안에 있는
아, 역상성이구나 여기. 야! <laughs> 야! 맞아, 여기 역상성이구나. 아, 씨.
끝나면 같이 파티를 열자.
아직까지는 계획대로네. 적어도 지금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요.
저건 또 뭐지?
할만합니다.
Plan B, Plan A.
아, 너무 아픈데?
저건 또 뭐지?
<laughs>
나팔 소리가 울리는구나. 심판의 날이 다가왔다.
꺼져.
네, AIT 셉니다.
재료 상점의 사장님이 효과가 있을 거랬어. 날 믿어.
찢어버려.
아,
온 모두를 지키지.
여기서 이제
막이 올라 Plan B, Plan A.
멜라니아 타임 됩니다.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 궤도에게도 마찬가지지.
안아줘요. <laughs> 11,000. 그러니까 이게 스택형이어가지고 한 번 굴리면 계속 이제 굴러가면서 열정이 계속 쌓이면서 거의 한부궁 되거든요.
찍찍이 망할 때같으니라고 죽어라.
지금은 딱 하나 부족해서 아쉽긴 한데 이제 진짜 좀 어려운 스테이지 가면 갈수록 멜라니아는 은근히 좀 잘 씁니다.
이거
진짜. 상대 열정을 뺏는 게 있어가지고 상대 열정 뺏어가면서 계속 자기는 채우고 궁 돌리면서 이게 가능한 이유가지고
막이 올 Plan B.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
나중에 가면 궁 데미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세집니다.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 궤도에게도 마찬가지지.
안아줘요. 네, 14,000까지 올라가면서 클리어.
순조롭네요.
그러게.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열정 훔치는 것도 훔치는 건데 딜러들의 이제 단점 중 하나가 생존기가 없다는 게 딜러들의 단점 중 하나거든요. 예를 들어 릴리아 같은 경우가 되게 죽창이어가지고 궁 쓰는 거 아니면 힐이 없단 말이야.
아, 정신 사나우니까 들락날락하지 좀 마.
그래서 생존이 많이 떨어지고 그러는데 멜라니아 같은 경우는 궁 쓰고 바로 그냥 생식폭탄 딱 갈겨버리면은 흡혈로 그냥 쫙 올라가면서 피가 회복이 많이 돼가지고 생존이 되게 높아요.
어? 무슨 일이라도. 아, 미안. 이 방문은 계획에 없었던 일이라 좀 당황스럽네.
그래서 결국 끈덕지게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서. 그리고 다들 써보면 알겠지만 이 열정을 감소시키는 거랑 이런 게 되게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상대의 궁을 못 쓰게 만드는 게 정말 포인트임. 그래서 이제 콤블림 봉인이 좋고 뭐가 좋고 이런 얘기 나오잖아. 그래서 이게 좋은 겁니다. 네. 그리고 스킨 맞아. 스킨도 봐야 되는데 의상 이건데요. 내가 없어, 두 캐릭터가. <laughs> 아, 내가 없어, 이 두 캐릭터가. 이쁜데 나 레굴루스 갖고 싶었는데. 아, 진짜 나 레굴루스 갖고 싶었거든요. 처음 게임할 때도 레굴루스 뽑으려고 했는데 안 나와가지고. 아, 이거 봐. 일러스트도 귀엽고 심지어 N3도 귀여워. 어? 아, 진짜 왜 안 나오지냐. 그러니까 여하튼 여러분들 멜라니아 포함해서 피클즈까지, 피클즈는 다음 픽업이고 이번에 쥘 리메 컵 도난 사건 1.1버전 업데이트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기 지금 리버스 19가 사실상 처음 업데이트 이제 한 거잖아요. 보시면은 좀 뭐랄까 스토리 같은 것도 다 풀 더빙 해가지고 해당 캐릭터 같은 것도 다 서사 같은 것도 잘 보여주고, 앞서 말한 대로 신규 캐릭터들 돌파, 신규 캐릭터들 통찰 재료 같은 것도 많이 뿌리고, 그 외에 뽑기권이라던가 또 의지 같은 거, 해당 캐릭터한테 어울리는 의지 같은 것도 또 공짜로 지급을 하고, 이외에도 또 서브 스토리나 이런 좀 독특한 컨텐츠 통해 가지고 재화 같은 것도 퍼주고 서사 같은 것도 뿌려주니까, 이런 것도 퍼주니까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지시고 리버스 1999 1.1버전 한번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솔직히 저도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리버스 1999를 원래 좀 잘 알던 사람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다시 한번 느끼면서 하는데, 확실히 감성도 그렇고 게임 참 잘 만들었어요. 그죠? 아무튼 일단은 뭐 여기까지 해보고 다음 뽑기 이제 피클즈까지 나오면은 저도 피클즈는 일단은 뭐 챙겨갈까 생각 중인데, 또 다음에 피클즈 나오면은 또 그때 보도록 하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까? <laughs> 일단 좋았어.
어? 무슨 일이라도. 아, 미안. 네 방문은 계획에 없었던 일이라 좀 당황스럽.
여튼 저도 지금 <laughs> 가상공유가 안 깨지니까 3일 내로 한번 달려서 <laughs> 저거 뚫어봐야겠다.
어느 평범한 날 밤. 어느 평범한 날 밤. 난 운 좋게.
아, 개빡세네 이거. 빡세네. 약간 여러분들 리버스 1999 1.1버전 진리 메이크업 도난 사건이었습니다.
어느 평범한 날 밤. 난 운 좋게 전설적인 제단에 도착했어.
나중에 봅시다.
솔직히 말해서 그 안에 있는.